그럼 이번에는 엑기스인 조선을 보자. 이건 에즈선과 동일한 의미다. 일본에서 아침을 아사라고 하니까 조선의 조는 아시리아와 유사하게 아선과 동일한 의미다. 아시리아를 한자로 바꾸면 조만으로 남만의 시작점이라는 것과 마찬가지의 뜻이 된다. 그래서 조선이라는 것은 선의 시초와 같은 뜻이다. 선은 물론 어와 양의 조합으로 어족과 양족이 합쳐서 만든 나라가 조선이다. 한국사에서 남방계와 북방계가 합쳐진 나라가 한국이라고 누누이들 말하고들 있지. 왜 그러잖어. 남방이 해양족과 북방의 유목족이 합쳐진 나라가 한국이라고. 이 이유는 바로 선이라는 것에 있었던 거다. 그리고 나서는 조용한 아침의 나라라고 말해준 거다. 아침 조자가 있기는 있잖어. 선의 어족은 어떤 족속인가. 이건 저쪽의 당우와 같아. 당이라는 것은 큰 호수를 말하거든. 그래서 요순시대를 태평성대라고 말했던 것이지. 물론 구라야. 하나라 시조 우임금의 아버지가 누구야? 곤이잖아. 곤. 혼곡에서 온 어족, 저쪽에서 말하는 훈족, 흉노의 일파여. 또 양족도 주로 강족으로 훈족, 흉노의 일파지. 이렇게 모여서 만든 나라가 조선이여. 이게 어디 있었을 것 같아. 하여튼 이걸 다시 재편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조선은 아침의 나라이니까 그 동쪽에는 뭘 배치해야 하냐? 뭐긴 뭐야, 해가 떠야 아침이 되니까. 동쪽에 해를 배치해야지. 그래서 일본이 조선의 동쪽에 배치된 거야. 일본 국기 봐라. 해님만 하나 덩그러니 그려놨다. 그리고 조선에서 인간들이 등장하려면 땅이 있어야 하니까 그래서 이 옆에 중국이라는 것이 배치된 거요. 거기서 번성하여 사방으로 나가라고 해서 남만이니 북적이니 하고 말해둔 거지. 다시 말해서 중국이라는 지역은 후한서 동이전에 나온 구종의 이들 중에 방이요. 그러니 거기서 맨날 인간 중심을 떠들잖아. 현 중국은 실상 남만이나 오만이야. 국기와 벌건색의 별 5개. 좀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뭐 뻔하지. 역사는 뻔해. 미래가 훤히 보여. 어쨌든 다시 말하자면 모든 것이 소설에 의해서 배치가 되는 거란 말야. 인간이건 국가건 다 그래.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 이름은 이승만이가 붙였다잖아. 미 양국, 양족, 훈족이 만든 나라라는 거다. 이승만도 실사를 알고 엉뚱한 일을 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지. 희한한 사람들이야. 와 엄청 길어졌다. 이런 이야기하면 끝도 없이 계속 나와. 하여간 핵심을 이야기해보자. 어떤 사람이 언어는 의사소통의 도구다라는 수준으로 보겠다고 하면 나는 논어에 있는 대로 하학만 하겠다고 하는 소인배가 되는 거다. 물론 언어의 형이상학적 측면 내가 여러가지 주절된 것들까지 가면 물론 군자가 되는 건데 이것도 날조사와 실사의 측면에서 나누어질 수 있는 거다. 또 형이상과 형이학을 말하면서 앞에서처럼 언어를 도구로만 인식하겠다고 하면 그 인간은 현 역사가 날조된 것을 알지만 날조사 위에서 소를 하겠다는 것이기도 하지 뭐. 인간 제 인생 제가 알아서 하는 것에 불과하다. 러시아는 러스와 에즈가 협쳐져서 만들어진 것도 알 것이다. 루마니아는 로마인들이 들어가서 만든 것이라고도 하는데 루마니아라는 지역은 이 지역은 우리가 진서나 곡이라 불리는 역사에서 보는 구막한국, 구만한국이다. 지난번에 루마니아 대통령이 방문해서 여러가지 일을 하고 갔지. 다 우리와 핏줄이 통해서 그런 거야. 헌데 에즈, 아시아는 지구상 최대의 국가였는데 이걸 한자로 바꾸면 뭐가 될까? 에즈는 아침을 말하고 아침은 바로 시작을 말하기도 하지. 뭐가 시작되는 거냐? 만물이 시작되는 것때 수기가 바로 만물의 근원이 된다.
헌데 수는 태일에서 생한다고 하잖아. 그럼 태일을 바꿔봐. 클태 등호 큰데요. 그럼 일은 우리말로 바꾸면 한 일이여. 그럼 대일이 되고 다시 바꾸면 대한이 되지. 그럼 아시아 전체의 명칭은 태일국, 대한국, 줄이면 한국, 환국이 되는 거지.